안녕하세요. 영양교사 긍정옥입니다. 먼저 앞선 영상에서 구독자 감사 이벤트에 참여해주신 분들께 모두 감사드립니다. 당첨자는 대댓글로 안내드린 이메일로 저에게 이름, 연락처, 주소를 보내주시면 빠른 시일 내에 택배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면접으로 역전하기 책에 담긴 고득점 꿀팁의 일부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고득점 꿀팁 소주제는 다섯 가지가 소개되는데, 첫째 말하기 스킬, 둘째 내용 측면, 셋째 마인드 컨트롤, 넷째 스터디 활용, 다섯째 시험장에서의 팁인데요. 다 말씀드리기에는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오늘은 넷째 스터디 활용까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말하기 스킬인데요. 첫째, 서론과 결론에 너무 힘을 들이지 말 것입니다. 점수는 본론에서 들어가는데요. 지문이 길거나 문항수가 너무 많거나 말할 내용이 많을 경우는 서론과 결론은 짧게 하고 본론의 내용을 최대한 풍부하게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구상형 문제는 말하는 교직 논술이라고 생각하면 좋습니다. 답이 있는 논술이라 생각하고 연습하세요. 다음으로 즉답형 문제는 자신의 생각을 얼마나 논리적이고 조리 있게 말할 수 있는가가 관건이니 평소에 조리 있고 문법에 맞는 문장을 말하도록 자주 연습하세요. 셋째, 시간 안에 모두 답할 수 있도록 연습하셔야 합니다. 시간 제한이 있으므로 각 문제에 대해 몇 분 소요할 것인지 미리 체크하고 자신의 말 속도를 체크한다면 실제 면접장에 가서 긴장해서 시계를 보지 못해도 대충 어느 정도 시간에 맞게 마무리 지을 수 있을 것입니다. 지역마다 시계가 있는 곳도 있고 없는 곳도 있는데 이 부분은 나중에 일 차 시험 결과 발표 후 이 차 시험 안내 공고를 꼼꼼히 살펴보시면 나옵니다. 넷째, 두괄식으로 말하세요. 답변이 간결하고 중요 포인트가 더욱 잘 들려 채점 시 유리합니다. 다섯째, 답변을 할 때는 목소리를 크게 하세요. 시험장은 매우 긴장되는 상황으로 목이 잠기거나 목소리가 평소보다 크게 나오지 않을 수 있으므로 크게 말하는 연습을 하시면 좋습니다. 일단 들려야 면접관들이 점수를 매기실 텐데 타고난 발성이 목소리가 작은 분들도 계시잖아요. 물론 시험장이 조용하긴 하지만 면접관이 면접자 바로 코앞에서 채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좀 떨어진 거리에 있기 때문에 잘 들리는 건 기본적이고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를테면 일 차 시험에서 교직 논술을 아무리 잘 써도 글씨가 못 알아볼 지경이면 채점이 안 되는 것과 같은 맥락이라고 볼 수 있겠죠. 여섯째, 동영상 촬영이나 음성 녹음을 하세요. 자신의 목소리와 표정을 객관적으로 보고 무의식적으로 하는 행동이나 말버릇 등을 꼭 고쳐서 시험장에 가야 합니다. 저는 일단 동영상 촬영은 대학교 취업 스터디 할 때 삼성 면접을 준비하면서 해봤는데요. 제가 저도 모르게 이렇게 고개를 한쪽으로 기울이는 버릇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동영상 촬영본과 스터디원의 피드백을 받으며 바른 자세로 고쳤고, 임용 이 차 심층 면접할 때는 스터디원과 실전처럼 연습했던 녹음 파일을 아직도 가지고 있는데 그때 스터디원의 피드백도 도움이 되었지만 녹음본을 듣고 제 스스로 부족한 부분을 알고 고칠 수 있어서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일곱 번째, 교직과 관련 없는 가족이나 주변 친구들 앞에서도 연습하세요. 처음엔 조금 오글거릴 수 있지만 앞으로 두 달간은 면접에서의 내 모습이 그들이 생각하는 교사의 이미지에 부합한지 평가하여 교사다운 태도를 만들어 나가시면 좋습니다. 저는 배우자한테 부탁을 해서 기출문제나 나올 법한 문제들 교직관을 저에게 뜬금없이 한 번씩 물어봐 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통화하다가도 물어보면 생각하고 답하는 연습을 했었습니다. 여기까지가 말하기 스킬이었고 다음은 내용 측면 고득점 꿀팁입니다. 첫째, 어떤 문제가 나와도 풀 수 있을 정도로 다양한 유형과 주제의 문제를 많이 풀어서 나만의 풍부한 답변을 정리해 놓는 것이 필요합니다. 저는 이 작업이 정말 오래 걸렸던 것 같아요. 시중에 나온 면접책을 보고 아, 이렇게 서론, 본론, 결론을 이야기하면 되는구나 라는 것과 교육의 흐름을 파악할 수 있어서 좋았지만 영양 전공만의 교육별 주제의 다양한 답변을 만드는 과정은 제 몫이었던 것 같아요. 평가 지역의 출제는 전공의 특색을 녹이는 답변을 필요로 하는 문제가 많이 출제되지는 않는데 자체 출제 지역은 자신의 전공과 관련한 교육 활동에 관해서 디테일한 방안 혹은 가짓수를 다섯 개 말하시오 이렇게 문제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두 달간 최대한 나올 법한 많은 문제를 풀어보시고 자체적으로 문제도 만들어 보시고 답도 미리 구상해 보시고 외우시고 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면접으로 역전하기 책의 영양 전공 관련한 부분은 식중독, 알레르기, 영양동아리, 채식, 코로나 등의 이론과 이 이론을 기반한 개념의 예상문제 더하기, 삼 개년 기출문제, 파이널 문제와 여러 예시 답안이 제시되어 있어 방향을 잡아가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둘째, 일반적인 교사의 역할뿐만 아니라 자신이 생각하는 훨씬 다양한 교사의 역할을 평소에 미리 생각해 놓도록 합니다. 시험 당일 평소 한 번도 생각해 보지 않은 교사상이 나온다면 당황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학창시절 선생님들을 떠올리며 다양한 교사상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면 도움이 됩니다. 셋째, 주제별로 키워드를 분류해서 외워라. 초반에 말씀드렸지만 답이 있는 말하는 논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기 때문에 구조화가 되어 있어야 해요. 구조화가 되어 있으려면 주제별로 키워드를 분류하여 외우면 좋겠죠. 넷째, 답변 시 지역 교육청 시책과 연결지어서 말하면 좋습니다. 해당 지역에 대한 이해도가 높은 교사로 보이겠죠. 특히 시책을 공부하다가 나라면 이 시책을 현장에서 이렇게 활용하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메모해두고 답변할 때 구체적으로 연결지어 이야기하면 점수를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참고로 각 지역 교육청 시책은 십이월에서 일월 사이에 나오는데요. 지금 이미 나온 교육청도 있으니 응시한 지역의 교육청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다운받으셔도 되고 면접으로 역전하기 네이버 밴드 파일방에 오셔도 다운받으실 수 있으니 편하신 방법으로 활용해주세요.
다섯째, 교직관이나 교육 명언을 녹여서 답하시면 더욱 답안이 풍성해집니다. 면역책 스텝 원에는 교육 명언이 정리되어 있으니 교육 명언을 적재적소에 녹이셔서 답안을 만드시면 됩니다. 여섯째, 자신의 교육 경험을 녹여서 답하세요. 답변이 구체적이고 면접관들이 신뢰할 수 있는 답안이 될 것입니다. 기출문제 풀어보시면 자신의 경험을 녹여 이야기하라고 대놓고 제시된 문제들도 있어서 자신의 경험은 여러 방면으로 무조건 많이 생각해 두세요. 협력했던 경험, 협력했는데 소통에 어려움을 겪었던 이유, 잘 헤쳐나갔던 방법, 학교 현장의 상황과 교직에서 필요로 하는 인재상과 연관지어 많이 생각해 두시고 정리해 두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여기가 내용 측면이었고요. 다음은 마인드 컨트롤입니다. 첫째, 나는 잠재력을 지닌 교사이다 라고 끊임없이 생각하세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예비 선생님들 모두 잠재력을 지닌 교사입니다. 둘째, 매일 밤 자기 전 면접장에서 자신이 거침없이 대답하는 상황을 생생하게 떠올리세요. 자신감이 생기고 긍정적인 사고를 만들 것입니다. 셋째, 면접관들의 표정과 점수는 무관합니다. 면접관의 표정에 당황하지 마시고 당당하게 답변하세요. 평소에 연습할 때 화난 얼굴이나 어두운 표정의 중년 남녀의 얼굴을 인쇄하여 붙여서 바라보며 말하면 효과적입니다. 넷째, 평가실에서 답을 잘못 말했다고 생각이 들 경우 절대 당황하지 마시고 차분히 뭐뭐에 대해 다시 답변 드리겠습니다 라고 말을 한 후 말을 이어갑니다. 빠르게 안정을 찾는 모습이 평가자들이 원하는 모습이라고 생각해요. 여기가 마인드 컨트롤이고요. 다음은 스터디 활용입니다. 첫째, 스터디원들은 최고의 선생님이에요. 기싸움은 no no. 서로의 전략적인 방법을 공유하세요. 스터디원들의 강점을 서로 배우며 집단지성을 발휘해 성장하도록 합니다. 둘째, 스터디가 내가 생각한 방향과 다르거나 잘 맞지 않는다면 과감하게 바꾸세요. 이 차 시험은 시간 싸움입니다. 계속 지각한다거나 준비를 안 해온다거나 나만 내 정보를 나누고 피드백을 혼자 해주기만 하고 이끌어가는 스터디가 된다면 그건 스터디가 아니라 봉사죠. 스터디를 하다가 불편한 게 있으면 저는 바꾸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제 경우는 일 차 발표 후 이 차 때는 어, 상담 선생님과 짝 스터디만 했었는데 그 이유는 당시 독박 육아맘이었는데 전공쌤들과 하는 스터디 카페까지 이동 시간이 많이 소요돼서 이동 시간을 절약하고 공부하는 시간을 많이 확보하기 위해 그런 결정을 했었어요. 그래서 짝 스터디도 저희 집에서 하는 걸로 모집해서 했었습니다. 셋째, 시책 공부나 관련 책 요약, 행복한 잡지 요약집 만들기 등은 스터디원들과 함께 하세요. 이건 굳이 혼자 정리할 필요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함께 빨리 요약해서 외우는 것이 더 시험에 도움이 되므로 시책, 행복한 잡지 스터디를 모집하거나 모집하는 스터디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면접으로 역전하기 스텝 원에 수록된 고득점 꿀팁의 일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외에도 이 차 심층 면접이란 무엇인가, 시기별 준비 방법, 면접의 논리적 형식, 면접의 만능 틀, 면접 노하우, 실수 사례, 교육명언, 대기실 속사정이 스텝 원에 소개되어 있어요. 그리고 스텝 투부터는 지역과 전공에 따른 특징이 나오고 스텝 쓰리에서는 면접 핵심 키워드가 나오며 본격적으로 교육 주제별 이론적으로 알아야 하는 부분이 나오고 스텝 사, 파이브에서는 기출과 파이널 문제로 실전처럼 연습하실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면접으로 역전하기 책을 구매하신 분들 중 모의 면접 이벤트를 하려고 하는데요. 당장은 아니고 일단 면역책으로 기반을 다지신 후 일 차 시험 결과가 발표나고 본격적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모의 면접 피드백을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면접으로 역전하기 네이버 밴드를 가입하셨다가 추후 공지가 올라오면 댓글로 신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추후 밴드를 통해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또 하나의 작은 이벤트를 말씀드리자면 이천이십이 년 이 차 심층 면접 이후 문제를 복귀해주신 분들을 대상으로 열 명을 추첨해 소정의 커피 쿠폰을 보내드리려고 해요. 잊지 말고 기억해 주셨다가 나중에 문제를 복귀해 주신다면 나중에 후배 선생님들께도 도움이 되겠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오늘도 영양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